어, 이렇게 컴퓨터를 하다 보면 우리가 이렇게 보안 프로그램이 필요한데요. 보안 프로그램이 한 개가 아니라 다섯 개면 어떻겠습니까? 숫자를 많이 해가지고 컴퓨터에 각각 맡은 영역을 빠르게 에, 이렇게 검색을 해가지고 처리를 하면 되게 빨리 처리할 수 있습니다. 이와 같이 보안 프로그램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. 뭐 스마트폰에도 할 수 있고 컴퓨터에도 할 수 있고요. 뭐 그 티비 같은데 앞으로 제가 컴퓨터하고 티비 결합을 말씀을 드렸는데요. 어, 기존에 어떤 그 삼성이나 엘지 이런 데서 구글 중심이 하는데 제가 그 우리 집에서 구글 티비가 왔는데 너무 그 형편없고 볼 것도 없고 너무 답답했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도저히 상품성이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요. 어, 컴퓨터하고 지금은 윈도우지만 꼭 그 운영 체계가 윈도우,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아니어도 됩니다. 그냥 어 기본 어떤 그 씨피유 같은데 기본 그 컴퓨터를 기본 화면을 보여주는 그런 기능만 탑재하고 나머지는 응용 프로그램으로 하는 그런 안으로 갔을 때 윈도우도 하나의 응용, 응용 프로그램 중에 하나가 됩니다.